자, 안녕하세요. 의과학자 뿔난햄스터입니다. 제가 오늘 공지사항 하나 더 있어가지고 일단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만나고 있는데요. Naver Blog 제 Mind Circle Academy가 드디어 어제 오픈이 됐습니다. 카페를 원래 네이버 카페를 하려고 하다가 아무래도 이제 그 블로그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의 장을 좀 만들기 위해서 이제 카페 대신에 블로그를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블로그에 들어가셔가지고 검색명을 뭐 마인드 서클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뭐 뿔난햄스터 제 닉네임을 입력을 하시면은 제 블로그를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블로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심리학과 관련된 또 분노 조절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을 서로 공유를 할 수도 있고요. 또 거기 보시면 심리고민 상담 게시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1대1로 카톡 상담이라든가 전화 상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어떤 심리 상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제가 1대1 찾아가는 심리 상담 서비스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카톡과 그 다음에 전화 상담 또는 글을 통해서 상담을 해드리는 시스템으로 먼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블로그 좌측에 보시면은 그 배너가 있어요. 그러니까 배너를 클릭을 하시면은 또 유튜브 영상과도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뭐 고민 상담, 심리 상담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심리학과 관련된 정보들, 또 의학과 심리학과의 어떤 그 연관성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많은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정보 공유를 하는 장으로 만들겠습니다. 자, 앞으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Naver Blog 뿔난햄스터 또는 Mind Circle Academy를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